아니 시험 공부를 도대체 왜안 하는 거니? 그건 1년이 3 0 0 265일밖에 없어서죠. 1년에 일요일이 총 52일이에요. 그럼 313일 남죠. 그리고 여름은 50일인데 너무 더워서 진짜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263일이 남는데 성장기인 청소년은 하루 8시간은 자야 해요. 그걸 계산하면 1년에 122일이죠. 그럼 이제 141일 남았는데 인간적으로 하루 1시간은 게임도 하고 유튜브도 봐야죠. 1년으로 계산하면 15일이에요. 그럼 벌써 126일밖에 안 남았어요. 당연히 하루에 2시간은 밥도 먹어야 하니까 또 30일 날리면 겨우 96일 남았는데 건강하게 살려면 하루 두 시간 운동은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렇게 3 0일을 떴으면 이제 66일이 남았어요. 거기에다 하루 한 시간은 친구들, 가족들이랑 수다도 떨어야죠. 그럼 그게 또 15일이에요. 그러면 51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시험이랑 톡지 시험 같은 것들을 다 합하면 35일은 충분히 넘으니까 16일밖에 안 남는데 대한민국의 공휴일은 총 15일이에요. 그럼 이제 딱 하루 남는데 그 하루는 제 생일이라고요.